오마이뉴스 김만배, 윤석열 검찰총장 청문회 같이 준비했다. 27일 열린공감TV 보도. 개인적 친분 전혀 없다는 윤 후보 윤석열 해명과 달라. 이와 관련해 제보자 A씨는 청문회 할 당시 아버지 집 문제가 걸려서 문제가 될 것 같으니까 아버지 집을 처분해야 할 것 같다고 검찰에 얘기했는데 그걸 김만배가 듣고 자기 누나를 시켜서 연희동 집을 구입했다는 얘기가 있었다라고 말했다. 그러면서 김만배와 윤석열, 박영수, 최재경은 굉장히 가까운 사이이고 김만배의 누나 김명옥 남편 장모 씨가 이분들과 같이 식사를 하기도 했다라고 전했다. 김만배, 윤석열은 깐부다. 윤석열과 김만배는 깐부 사이였다는 증언. 김만배가 20년 법조기자 출신인 것만으로도 그 깊은 관계는 익히 짐작할 수 있다. 역시나 이런 증언이 나와도 언론은 조용하다. 열린공감TV 취재를 보면 이를 뒷받침하는 증언들이 더 있다. 박성민.